오늘은 인류 역사의 큰 획을 그은 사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기독교의 시작에 대해 5분 만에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때는 서기 0년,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로마 제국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지배하던 시기였죠. 당시 팔레스타인은 정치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상황이었고 로마의 가혹한 통치 아래 민중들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한 아기가 이스라엘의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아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의 탄생은 단순히 한 개인의 출생을 넘어 인류 역사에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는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사회는 극심한 빈부격차, 불공정한 사회 구조, 그리고 로마 제국의 억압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는 사랑과 자비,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강조하며 새로운 가치관을 제시했습니다. 예수는 자신의 가르침을 통해 당시 사회의 모순을 지적하고 진정한 구원의 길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율법주의에 갇힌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하며 형식적인 종교 의식보다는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믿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용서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가라고 가르쳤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은 처음에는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전해졌지만 곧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다니며 그가 행한 기적들을 목격했습니다. 예수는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죽은 자를 살리는 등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기적들은 예수의 가르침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예수의 가르침은 기득권 세력에게는 위협으로 느껴졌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의 가르침이 자신들의 권위를 위협한다고 생각했고 로마 제국은 예수를 반역자로 여겼습니다. 결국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는 그의 가르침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큰 슬픔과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예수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는 사흘 만에 부활하여 자신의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부활은 예수의 가르침이 진실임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부활을 통해 예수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며 기독교라는 새로운 종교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은 그의 부활을 증언하며 그의 가르침을 세상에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활동했지만 기독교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제자들은 각 지역을 다니며 예수의 복음을 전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가르침을 받아들였습니다. 기독교는 로마 제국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마침내 로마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기독교는 서양 정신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간의 존엄성, 사랑, 용서와 같은 가치를 강조하며 서양 사회의 윤리관과 가치관을 형성했습니다.
기독교는 예술, 건축, 문학, 철학 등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성경 속 이야기는 수많은 예술 작품의 영감이 되었고, 교회는 아름다운 건축물로 지어졌으며 기독교 사상은 문학 작품과 철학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특히 중세시대에는 기독교가 서양 문화의 중심이 되었고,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을 거치면서 서양 문화는 더욱 발전했습니다. 기독교는 중세시대 유럽의 정치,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교황은 막강한 권력을 행사했고, 교회는 교육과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수도원은 학문 연구와 보존의 중심지였으며, 수도사들은 성경을 필사하고 고대 그리스, 로마의 문헌을 보존했습니다. 십자군 전쟁과 같은 역사적 사건 역시 기독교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종교적 열정과 정치적 야망이 결합된 사건으로 서양과 동양의 문화를 교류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때로는 권력과 결탁하여 부패하기도 했습니다. 교회의 타락은 종교개혁의 중요한 원인이 되었고, 종교개혁을 통해 이러한 문제점을 극복하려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기독교의 분열을 초래했지만 동시에 기독교의 정화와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다양한 종파가 생겨나면서 기독교는 더욱 복잡하고 다양해졌습니다. 오늘날 기독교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종교 중 하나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고 있으며 기독교는 여전히 인류의 역사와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사랑, 자비, 평화의 메시지를 전파하며 사회 봉사 활동과 자선 사업을 통해 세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다양한 문화와 융합하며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기독교의 시작은 인류 역사에 잊을 수 없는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예수의 탄생은 인간의 존엄성을 강조하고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를 전파하며 서양 정신 문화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기독교는 인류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 사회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이 사건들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여전히 우리에게 영감을 주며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